안녕하세요. 영동군 장애인복지관 제과제빵 송국쌤입니다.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코로나의 확산으로 바깥 출입이 제한되어 답답하시죠? 그래도 안전수칙을 잘 지키시면서 건강에 유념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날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출석 부르, 출석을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설용희님, 심영수님, 양순복님, 유기선님, 윤은주님, 윤인조님, 최기영님, 최애경님, 한은희님, 황윤정님 모두들 오셨죠? 반갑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준비운동하고 주의사항 듣겠습니다. 준비운동은 양손도 흔들고 허리도 돌리고 엉덩이도 흔들고 몸을 풀어주세요. 그럼 준비운동을 하는 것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어 다치는 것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모두들 아셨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주변의 도움을 받으세요. 오늘의 요리는 국민의 간식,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쌀티밥과 견과류를 가지고 이용한 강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재료는 쌀티밥, 어, 견과류로는 땅콩을 준비했고요. 크랜베리나 건포도가 있으시면 사용하시고요. 집에서 있는 뭐 견과류도 함께 준비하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물엿, 설탕, 식용유. 양은 간단해요. 일 대 일 대 일. 설탕 하나, 물엿 하나, 식용유 일. 이렇게 같은 동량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정은 들어갈 때 제일 중요한 게 식용유, 설탕, 물엿이거든요. 그 비율인데 제가 쉽게 말씀드리려고 이 종이컵을 이용을 했어요. 종이컵에 요 반, 설탕이 반컵, 아니, 기름이 반컵이면 설탕도 반컵, 물엿도 반컵. 티밥의 그 양의 티밥은 얼만큼이에요? 그러면 이 티밥은 종이컵으로 했을 때 한 열 컵 정도 되거든요. 열 컵? 열 컵을 언제 사래요? 그러면 그 잔치집에나 이런 데 가면 큰 국수 대접 있으시죠? 그걸로 하나 정도 하면은 종이컵이 한 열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얘를 먼저 끓이세요. 그 전에 같이 넣으시면 안 돼요. 티밥은.
식용유는 왜 넣어요? 그러는데요. 이 식용유가 예, 서로 붙는 역할을, 크게 붙는 역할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바글바글 끓이면 불을 끄시고, 이렇게 연물이나 설탕이 다 녹으면 얘를 투입을 합니다. 불을 끄시고, 그리고 이 견과류, 준비한 견과류 다 넣으셔도 돼요. 한 컵, 한 컵 정도씩밖에 준비를 안 했습니다. 이렇게 연물이 다 몸에 티밥에 다 묻어야 돼요. 저 지금 불을 껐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몸에 다 연물이 코팅이 되면 넓은 쟁반을 준비하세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붓고, 전문적이 가면은 눌러서 하는데 저희들은 즉석에서 만들 거기 때문에 번거롭게 누르지 않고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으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뜨겁지 않아요. 이렇게 만져주시면, 이게 힘들어요 그러면 얘를 요렇게 분리를 해서 막 다 흐트러 놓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띄엄띄엄 식히세요. 그래서 차운 공기로 식히시면 얘가 굳은 다음에 만지시면 되거든요. 여기 조금 만져보겠습니다. 요거 일부는 요렇게 주먹으로 지은 거 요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집에 가정에서는 강정 같은 거 사실 엄두를 못 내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모두들 손이 가는 음식이에요. 자꾸 자꾸 손이 가서 간식으로는 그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 그냥 분리해 놓은 거 있으시죠? 이렇게는 요것도 이렇게 굳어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작게 아이들이 또 먹을 수 있고, 이 티밥 튀놓으면 어질른다고 잘 안 먹는데 요렇게 해서 아이들 간식으로 줘도 유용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짜잔! 오늘 요리도 어렵지 않으시죠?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단톡에 인증샷 꼭 보내주세요. 그럼 마무리 운동하면서 마치겠습니다.